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키워드는 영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읽어볼까요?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예수님은 지금 당신이 영광을 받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예수님 때문에 영광을 받으셨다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이미 십이 장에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확인된 바입니다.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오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드리시죠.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 기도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맨 앞에 위치하는 기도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수님의 간절한 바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사셨듯이 우리에게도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심으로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예수님의 이 기도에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미 영광을 받고 계시다는 말씀인 것이죠. 이 예수님의 바람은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또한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천육백사십칠 년 영국 의회에서 작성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 질문과 답은 이렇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의 제일 문이 이 질문인 것은 이유가 있죠. 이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면 나머지 교리를 다 안다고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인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인생이 그 목적을 알지 못하면 그의 인생은 헛것이 되니까요. 그래서 존 웨슬리의 어머니 수산나 웨슬리도 매일 저녁 자녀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 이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 그러면 자녀들은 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듯이 우리의 삶의 목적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되어야 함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십칠 장의 예수님의 기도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신 사명은 무엇일까요? 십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영생의 일을 이룸으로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요. 이것은 우리가 아주 잘 암송하고 있는 구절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자신을 드리셔야 했죠. 그리고 지금 유다가 밖으로 빠져나갔으니 얼마 후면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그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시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셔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로 인정하게 하시고 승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시며 세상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존귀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십니다. 영광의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영광의 상호작용의 주제는 바로 우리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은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부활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와 부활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죄 많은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그리스도의 영광은 결국 우리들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 영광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 일어납니다. 이처럼 만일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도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람들은 사랑이라는 단어를 쓰기를 좋아하지만 과연 그 중에 진짜 사랑은 얼마나 있을까요? 사랑이라고 말한다고 다 사랑은 아닙니다. 사랑은 다양한 수준을 포함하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수준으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수준이 어떤 수준일까요? 우선 직전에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던 그 섬김을 떠올릴 수 있겠죠. 스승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며 보여주신 낮은 자에 대한 섬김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다가 아니죠. 앞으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실 사랑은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할 것을 격려하십니다. 목숨까지 버린다는 것은 좀 과한가요? 그러면 이런 수준은 어떤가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것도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유일한 계명은 도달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하셔야 가능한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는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내 힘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께 전적인 순종과 헌신을 드림으로 예수님께서 하시도록 하는 사람. 온전히 예수님의 도구로서 사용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제 앞으로 나올 포도나무의 비유에서 예수님은 이 부분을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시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께 전적으로 의탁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사랑의 삶을 살게 되고 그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우리가 맺은 열매가 아니죠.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맺으시는 열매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가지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의 삶인 것이죠. 베드로는 그 사랑에 자신이 있었나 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이렇게 빨리 예수님이 사랑하신 그 사랑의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베드로는 과연 그랬나요? 그렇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겠다고 하는 것은 한낱 객기에 불과하죠. 우리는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실패합니다. 호기롭게 나섰던 베드로는 금방 무너지고 말았죠. 그러나 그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성령님이 그 안에 들어오셨을 때, 바로 예수님의 영이 그 안을 지배하게 되었을 때 그는 비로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사랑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도, 그것을 통해서 내가 영광을 얻게 되는 것도 결국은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단 하나의 계명, 바로 사랑의 계명을 통해서만 하나님과 우리의 영광의 상호작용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온전히 붙어 있을 때 내 능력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걸 잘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잘한다면 모든 사람들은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알아볼 것입니다. 예수님을 추구한다면, 예수님을 추구하여 사랑한다면, 그 사랑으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럼 과연 나는 예수님의 제자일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저의 인생의 목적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바로 사랑의 삶임을 깨달으오니 나의 힘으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의 힘으로 그 사랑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이 부끄럽지 않도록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사람들도 알아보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